할머니 조용하세요. 뭘 또 조용히 하라고 그래. 나 할머니한테는 안 팔 거야.
할매, 나 구천 원만.
뭐? 돈 없어 인적으로만.
나 스무.
근데 여기 와줘야 되는데 왜 다 거기 가 있어?
셰리프, 셰리프 있단 말이에요.
어, 미안해요.
아!
소바가 B에서 셰리프 들고 있단 말이에요.
날, 날 때리지 말아요. 할매,
아, 아, 아프단 말이에요.
눈을 가려주지.
할매가,
짜증나 그거 말투.
할매가 잘못했어요.
큰일 났단 말이에요. B에서 셰리프든 소바 온단 말이에요.
언니 여기.
스파이크 설치.
어디?
B에서 셰리프든 소바 온단 말이에요. 잘 쏜단 말이에요. 조심하란 말이에요. 넘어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와, 어, 이거 뭐야?
나이스 뭐야?
이거, 은,
난 너무 멋있어요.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뒤에 언니, 뒤에 쏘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뒤에 쏘봐. 숏에 떨고 있는데 정면에 쏘바 있었어. 어.
소바 제거.
나이스란 말이에요.
거기 사람 있을걸?
어이, 놀래라, 이 깜짝이야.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이 십삼
할머니.
별 Radiant들보단 내가 낫지.
하,
말하는 거 존나
진심 빙의된 줄 알았다고.
눈을 가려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닉스 백사십 깠는데?
시돈 좋았어.
오 씨발.
와, 깜짝이야. 백팔 깜짝이야. 아,
제트 거의 그냥 키스 갈기를 갈길 수준으로
앉지마. 아직 안 끝났다고.
아이고, 내가 아무리 여자가 좋대지만 쟤는 좀 저돌적이야.
비벼대네. 아 개웃겨.
민지야, 일로 오나.
여기야.
민지야, 어디 가노? 아이고, 민지.
어, 너 홀려보려고.
이쪽이야.
나이스 도망가 도망가.
어.
상대를 보고 덤비라고.
터지지 마, 제발.
아하 잘 가시고.
잘못했어.
안 돼.
오!
어, 살았다. 아싸, 밴달 살렸다.
대박.
대박.